다음 판 제이피 해킹 가즈아.
어떤 부탁을 하실 거길래? 제가 둔기거든요?
대리만족 좀 우우 어디서든 성공해줘요.
어? 아, 클릭이 늦었어.
개꿀잼.
아, 일로 와봐.
뭐든 할 수 있어.
뭐지?
해킹하다가 폭발한 일이 있어서 얘를 써야겠어.
뭔 소리지? 어?
삑.
어? 어?
<laughs>
오늘 방종은 언제인가오?
오늘은 열두 시 이후로는 할 것 같아요.
아. 더저씨 출발.
아닙니다. <laughs>
준비는 된 것 같네.
로지야, 네가 해킹을 하자. 네가 해킹을 해야겠다.
행운을 빌어. 작전 개시.
해킹 버이.
이상.
공팔이는 약해서 못해. 로지야, 네가, 네가 해킹을 더 잘한다는 걸 보여줘봐. <laughs>
더저씨 별명 은근 싫어하셔 키키키키키키키.
걸걸걸. 총알, 머리. 자, 구하고요. 앵글램.
더저씨.
아, 저거는 어디 있지?
이응 뭔가를 잘못 눌렀는데.
음. 오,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고마워요. 지금 탄창이 안 나오네요. 탄창이 좀 빨리 떠줘야 되는데. 탄창이 빨리 떠야 여기서 나가는데 탄창이 안 뜨고 있습니다. 그렇죠. 탄창아 좀 떠줄래? 이, 그렇지. 탄창 다 구했습니다. 숲으로 빨리 이동해서
목.
음, 가죽을 구해야 되는데 이 친구 나갈라나? 친구야, 총 두 번 맞았다. 에, 나가, 제가 나가야겠네요. 우물. 아니야, 우물이 아니야. 학교. 학교 가야 돼. 학교로 갑시다. 학교 가서 했어. 잠깐만.
총 두 번 킹갓 토마호크.
<laughs> 잠깐만, 애들 이렇게 빨리 탈락하면 안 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빨리 탈락하면 안 된단 말이죠.
활짝 칠 거야.
어, 쟤들이 많이 남아있어야 로지 해킹이, 로지 해킹이 되는데. 알콜. 이거는 이걸로 만들자. 어. 이거는 잠깐만 생각 좀 해보고.
목.
음, 고무.
추적.
제피 해킹할 땐 잘 안 죽고 로지 해킹할 땐 싸그리 죽는 마술.
그러니까요. 참 희한하단 말이죠. 알콜. 참 희한해요. 아, 지금 또 뭐 구해야 되지?
랭겜이었나요 이거.
이거 랭겜 아니에요. 이건 랭겜 아닙니다. 아직, 아직 랭겜에서까지 얘를 쓸 순 없어요.
일겜.
일 게임입니다. 일 게임. 지금 뭐가 하나 더 필요해서 여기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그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는 거? 내가 뭐 필요해서 여기 있더라?
아, 아닌데.
어디서 한눈을 팔고 있나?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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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무 이게 필요해요. 소방서. 음, 오케이. 가죽. 시스펜서. 병원. 붕대하고 접착제 두 개. 첫 번째 금지구역이고, 오, 빵이다. 술빵. 접착제가 하나. 두 개까지 구해야 돼요. 아, 또 사람들이 이렇게 사라지면 안 되는데. 아, 우리 친구들 이렇게 빨리 빨리 사라지면 안 되는데 말이죠. 망치. 접착제 둘. 망치 들고 들어주고요. 지금 붕대 하나만 구하고 갑시다. 지금 빨리 걸어가지고 붕대 하나만 빠르게 찾고 갈게요. 아니면 약 빼야 되는데. 됐다. 고무 팔 버리고. 자, 노트북 주우러. 강아지다. 음. 그러고 보니까 로지 이지샷 이거 뭐지? 아, 숙-, 숙련도 늘어났던데 보니까.
키티
목표물 살짝 스쳤다.
이지샷.
님어서오세요.
강아지야, 네가 아대를 들고 있으면 내가 방금 전까지 찾고 난 뭐가 되지? 강아지야? 난 지금 뭐가 되는 거지? 아, 그러려니 합시다. 네, 세상에.
신개념 호박녀.
<laughs> 아, 그런 건가요? 일단은 고주. 음. 자, 유리잔에서 옷.
금팔찌였으면 아싸였는데.
<laughs> 금팔찌가 저기서 안 나올 텐데. 제가 알기로 금팔찌는 안 나오거든요? 금팔찌는 안 나옵니다. 어, 저거 나왔다. 잠깐 생각.
현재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야. 이제 절반 남았어.
탄 하나 잘 가고.
누군가가 사망했어.
자, 지금부터 저는 탄을 죽기 전까지 스물여덟 대, 스물다섯 대밖에 못 때립니다.
로디.
<laughs> 저는 탄 죽기 전까지 스물여덟 대밖에 못 때려요.
화이팅.
오렌지. 일단은 수면.
이응어우. 로지는 이지 샷 맞추는 타이밍 너무 어려워.
<laughs> 그런 거 좀 있죠. 막 가끔씩 동물 막타 남겨, 막타 남겨놓고 이지샷 쏠려는데 애가 먼저 물잖아요. <laughs> 애가 먼저 물어가지고 어 잠깐만 이거 막타 어디 갔죠 하면은 <laughs> 그런 경우가 좀 있어서.
쉬운 쏘기.
아, 자, 저거는 사과 쓰지 말고 생각을 좀 해봅시다.
마요니스. 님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골목길 가서 티비. 골목길에서 티비. 쇠사슬.
저분 대체 어디 나라 분이셔?
<laughs> 그러려니 합시다. 오시, 오, 오는 것만으로도 뭐 거, 감사한데요, 뭐.
키키키키키.
<laughs> 오, 오, 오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건데요, 뭐. 일단은 신발을 좀 신을게요. 신발 좀 신고.
두 번째 금지구역이야.
티비야, 티비야. 아, 사람 너무 적게 남았어. 벌써 다섯 명이 뭐야. 사람 너무 적은데? 티비! 나왔다. 어우. 하...
티비.
됐어. 티비. 지금부터 뭐 뭐부터 만들어야 되는지. 전기인두, 방전, 휴대폰. 오케이. 터널 갈게요. 못하고 돌멩이, 기타 등등.
목표물 확.
방전이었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철사 나이스. 철사 나이스한데 수면. 지금 저 친구가 터널에 아직도 있을라나? 아! 애들 이렇게 빨리 탈락하면 안 된다니까.
타겟 확인.
아, 애들 탈락하는 속도 봐. <laughs> 진짜 랭 가서 해야 되나 이 짓을. 애들 탈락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 로지 해킹이 될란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아니 눌러서 해킹 되는 것도 확률인데 사람도 없어.
키키.
이야 참 골치가 아픕니다.
맛이 갔나 봐.
랭가면 너무 안 죽을걸요?
아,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안 죽으면은 연구소 열, 여는데 성공했을 때 이거 쓰면은 아예 안 보입니다. 사람이 아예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차라리 그게 낫지.
열 수가 있어야죠.
뭐 여는 거는 확률이니까 뭐 믿음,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laughs> 믿음을 가지고 열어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이란 걸 가지고 열어야 돼요. 아, 수면 잠깐 생각. 고철 다치네요.
노트북 찾다 훅 가면 개꿀잼.
<laughs> 그런 건 뭐 어쩔 수 없고요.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만 좀 나오면은 될 것 같은디. 나왔다, 돌멩이. 자, 정술. 소방서. 자, 지금부터 은퇴로 그냥 다니겠습니다. 배터리 나이스하고. 전기인두 방전. 양궁장 열려있으니까 배터리만 세 개 찾아서 나가면 되겠네요.
추적 대상 확인.
너 왜 살아있니? 얘 왜 살아있죠?
해킹 실패하면 터져서 죽는다는데 노트북이 터져서 죽는 건지 메이지가 터트리는 건지.
목표물 확 살짝 스치고.
노트북이 터져서 죽는 거예요.
히비로.
타겟.
아마도 노트북이 터져서 죽는 걸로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노트북이 폭발했다면서. 아니 메이지가 죽이던가?
아하.
모르겠네요. 지금 노트북 폭발해서 죽는 거를 경험해보질 못해가지고. 종이가 두 장 필요한데 일단 좀 찾아볼게요. 종이가 두 장. 생명의 나무에 안녕?
노트북 파괴는 커말못이라서 샷건 때리다 박살내는 거고. 역시 고인물.
<laughs> 아, 세상에. 아, <laughs> 커말못이라서 때려서 박살냈네. 이야, 참. 하긴 강화인간이니까 충분히 가능할 만해. <laughs> 애들이 강화인간이니까 충분히 불가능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종이는 이제 슬슬 다시 하나 나올 때 됐는데 나왔다.
일단 때리면 고쳐진다고 생각하는 킹리적 가심.
<laughs> 저 배터리
키키어 키키키키으리.
배터리 이온 노트북 됐고요. 하나 남았습니다. 맞나? 아니 두 개 남았나? 세 개 남았나? 뭐 몇 개 남았지? 이거 이거 다 그걸로 바꿔야 되잖아요. 이거 이거 다 이걸로 바꿔야 될 건데.
노트북으로 불서해주세요.
이거 하나. 아, 됐다. 다, 다, 오, 맞구나, 맞구나. <laughs> 배터리가 아직 두 개 더 필요하네요.
시스템 코드랑 휴대폰.
네네네네. 배터리가 아직 두 개 더 필요합니다. 두 개가 더 필요해요. 배터리, 배터리. 일단 만년필은 아직 있고.
덕. 덕.
신발.
과연.
아프겠네요. 한 대 더 맞으면. 못 봤나? 못 본 건가? 못 본 거지? 와, 갔구나, 그냥. 그냥 갔네요. 그러면 이거는 등대에서 해야 되나?
아이솔 치면 리응 뒤통수 치는 것 같은데.
오케이. 배터리까지 떴고요.
리스퍼치. 님 어서오세요. 해킹 로지 랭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현재 일반입니다. 아직까지 랭에 갈 실력은 안 돼서 일단은 일반전이에요. <laughs> 아직 랭에 갈 실력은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일반전, 일반이에요.
추적 대상 확인.
음. 수면. 저 친구 아직도 저기 있을라나? 아, 저기가 지금 곰이 떠서 간 것 같네요. 곰이 떠서 간 거 아닌가? 사람인가? 사람이 떠서 간 건가? 뭐지?
돼요?
배요. 그런 거 치고는 내가 이동을 했는데?
오케이, 없습니다. 자, 만년필 두 개가 필요해요.
면 개 잡아야 하는데 나디니?
열넷. 아, 알콜 다시 나왔.
목표물 확인.
죽어라.
퍼스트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나쁜 친구야. 왜 사람을 다 잡아가지고.
누군가가 사망했어.
아, 뭐지? 아, 나 이중지 당했어. 어, 왜 강아지를 다 잡아가지고 그래?
키키키키키키키키.
자연스러웠어. 오. <laughs> 자연스러웠습니다.
사키키키.
이거 그러면은 저거 먼저 만들어야 되나? 유리알 있니?
이지샷 부르편.
괜찮아요. 저도 놀라가지고 그냥 아무 버튼이나 누른 거예요. <laughs> 저도 되게 애가 딸피로 나타나길래 놀라가지고 그냥 아무 버튼이나 누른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 됐다.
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야. 하, 학교로 가야 됩니다. 여기에는 있을 거야. 난 여기에 있을 거라고 믿어.
강아지야 강아지야.
강아지도 그렇고 그냥, 그냥도 있어야 돼요. 그냥도 있어야 돼. 일단은 최소한 하나가 있으면은 노트북이라도 눌러보겠거든요. 하나라도 있으면 노트북이라도 눌러보겠는데 일단은 은퇴. 어, 있다. 노트북 눌러보자.
대충 앵앵거리는 사이렌 소리.
<laughs>
찾았.
자, 삐. Nope. 스태미너가 부족해. 얼마 필요한데? 얼마 필요한데? 얼만데? 얼마가 필요한 건데? 삐. 오!
사십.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잠깐만. 시간초 되나? 어, 된다, 된다. 시간초 된다.
이걸. 헐 이게 되네.
자, 빨리, 빨리 만년필 찾아. 만년필 빨리 찾아야 돼. <laughs> 만년필 빨리 찾아와. 됐다.
천공공공공 와이이에이알 펜.
<laughs> 자, 스태미너를 풀로 회복합시다.
헐 키키.
그냥 누워서 자야겠어.
메이지.
<laughs> 아, 근데 세 명 남았거든요? 문제가 있다면 세 명 남았습니다. 일단은 애들이 하나라도 들어가야 돼요. 하나라도 들어가서 Q를 써야 돼. 자, 오 초, 사, 삼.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어머, 연구소까지 들어와 버렸네.
자, 써주고요.
정신 차리는 게 좋아.
자,
우리의 존재 의미.
No! God, please, no!
어, 나 좀 찾지 말아줄래? 메이지랑 가서 놀아. 착하지?
No!
메이지랑 가서 놀라니까.
No!
너희 둘이, 너희 둘끼리 놀든가 메이지랑 가서 놀아.
추적 대상 확인.
착하지?
타겟 확인. 타겟 확인.
어그레시브 사크. 님어서오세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님어서오세요.
잘 가라.
메이즈짱 뭐예요? 와후.
조금만 더 힘내자. 누군가가 사망했어.
와 키키키우.
누군가가 사망했어.
키키키키키우.
어, 종팔이 존, 종팔이 존재 의미가 없어. <laughs>
와 이걸 보네.
어, 여튼 해킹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 뭔 개소리야!